보이잖기죠? 보이나 봐. 와 선글라스까지? 야 어두워 죽겠는데 선글라스? <laughs> 외출하나요 바로? 아.. 그거 나오는구나. 야 어두워 죽겠는데 선글라스? <laughs> 외출하나요 바로? <웃음> <웃음> 아.. 보자고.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어떻거예요뭐예요아 음, <laughs> <laughs> 이거 그거구나 <laughs> 아니 그거 <웃음> 뭐야 <웃음> <와>. <웃음> 어? <이거> 뭐야 사람인가요? 제목 아닌 어우 참고 있는 거죠 아, <laughs> 딱 보니까 그걸 그건... 루틴이 있나 봐요 아레츠기릿 I y r e a d y to l e v a t e Cuz d a l p just d r o p us off on j u p i t e 왜 이런 걸또 봐? <웃음> <웃음> 아, 왜 이래? 근데 좀 더, 좀더 되게 높게뛴다 어, 천장에 닿겠다. 어. 아, 이거 좀. 근데 이게 어, 지금 와. 밑에 아무도 없으니까 네. 집에서 이게 가는 그래, 거네. 아. 아. 아이고. 야, 요즘 양말 구멍 날 때까지 신는거 그러니까, 진짜 저거, 오랜만에 봤어요. 저거. 어. 이 잠깐만. 지금 실과 바늘 찾는 거 아니야? <웃음> 설마. <웃음> 설마 그 그러지 너무 <laughs> 야. 아. <laughs> 어머. 저걸 신고 꿰매? 어머, 어머 어머. 저걸 로 뒤집어서 꿰매야 되는데? 그래. 구멍이 있으면 그래. 안쪽에서부터 그래. 넣으면 안 뒤집어도 되죠. 아노하우가 아, 그니까 있네. 그 아, 아, 어머, 바느질을 야무지게 저거 묶는 거 저거 많이 해본 사람이죠? 네, 매듭, 매듭 치는 거. 아주 감쪽 같구만. 아, 감주 같구만. 신발 신도 안 보이니까. <웃음> 그렇지, 그렇지. <웃음>